성 이순신 장군, 그 위대한 삶의 이면에는 아버지 이정의 깊고도 원대한 염원이 서려 있었습니다. 유교적 이상향과 깊은 인문학적 소양을 지녔던 아버지 이정은 시대의 아픔을 넘어 네 아들의 이름에 간절한 기도를 담아냈습니다.
희신, 요신, 순신, 우신. 네 형제의 이름은 중국 고대 전설 속 가장 평화로웠던 시대를 이끈 성군들의 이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인류의 문명을 연 복희씨, 덕치의 상징인 요임금, 지극한 효심과 평화의 순임금, 그리고 치수로 백성을 구한 우임금까지. 아버지는 아들들이 이 위대한 성왕들의 덕목을 본받기를 바랬습니다.
하지만 이름들의 진정한 핵심은 바로 돌림자인 뒷글자, 신하신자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름의 앞글자는 드높은 왕을 뜻하지만 그 끝은 임금을 섬기는 신하로 맺어집니다. 이는 성군과 같은 훌륭한 군주를 보필하여 도탄에 빠진 백성을 구하는 참된 충신이 되어라 는 준엄한 가르침이었습니다. 스스로 왕이 되겠다는 야심보다는 올바른 도리를 갖춘 공직자로서의 겸손과 사명감을 가슴 깊이 새기라는 아버지의 당부였던 것입니다. 기묘사화라는 시대의 비극 속에 은둔의 삶을 살아야 했던 아버지 이정, 비록 자신은 뜻을 펴지 못했으나 아들들만큼은 다시 도래할 태평성대 곁에서 큰 뜻을 펼치기를 갈망했습니다. 그리고 그 간절했던 아버지의 염원은 셋째 아들 순신이 풍전등화의 위기에서 나라를 구한 역사상 최고의 충신이 됨으로써 마침내 완벽하게 실현되었습니다.